재관둥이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요, 아 제가 이 컴퓨터 게임을 종종 하긴 하거든요. 근데 진짜 못해요. 그래서 이 못하는 게 컴퓨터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이 컴퓨터를 고치러 왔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 아실 거예요. 유명한 곳입니다. 허수아비 아저씨 아시죠? 정확한 증상은 일 번 첫 번째, 제가 배틀그라운드를 하면 제가 너무 많이 죽어요. 그리고 두 번째, 팬에서 소리가 너무 나요. 시끄러워. 그리고 한 번에 안 꺼져요. 자꾸 뭐가 자꾸 떠 화면에. 이게 왜 뜨는지 모르겠네. 그것 좀, 좀 물어보려고 왔어요. 일단 요거 컴퓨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희 컴퓨터 이거 되게 좋은 거거든요. 멋있죠? 하얀색? 고치러 가시죠. 구독과 좋아요! 자, 왔습니다.
예, 사실 연락을 하고 오셨어요.
왔습니다. 응. 네.
그러셨는데 뭐 때문에 왔는지를 잘, 네, 네.
제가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하는데요. 너무 잘 죽어요.
아, 그거는 저기 실력이 없어서 죽는 거.
이게 컴퓨터의 문제도 좀 있는 것 같고 하고, 특히 또 하나는 이 팬에서 저는 너무 시끄럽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컴퓨터가 꺼질 때 그 시스템 종료를 누르면은 바로 꺼지지가 않고 뭐 화면에 뭐가 하나 또 뜨고 막 그렇게 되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네. 음, 음, 뭐 그거는 뭐 별 문제는 아니긴 한데, 예, 컴퓨터를 끌 때 뭔가 메시지가 뜨고 꼭 그걸 하나 거쳐서 꺼지는 거 있죠.
그래요? 예.
그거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차에서 내릴 때 헤드라이트를 손으로 껐다 켰다 해야 돼.
예.
헤드라이트 끈 차에서 시동을 끄면은 이제 빵빵빵빵 그래요. 야, 꺼, 꺼져.
예.
그러니까 컴퓨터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정상적으로 종료하지 않고 껐을 때 이 프로그램들이 경고 메시지나 안내 메시지를 보내는 거다. 뭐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셔도 돼요.
아, 제가 그, 그 모르는 글씨로 써 있으니까 제가 좀 놀랍긴 하더라고요. 더군다나 이 게임을 하게 되면은 열이 많이 발생해 갖고 더 소리가 더 커지는 뭐 그런 느낌도 좀 있어요.
음, 음. 예.
아,
큰, 큰애 제법 소리가?
맞습니다. 요 소리입니다.
근데 사양을 한번 볼게.
네.
팔천칠백 케이 삼십이 기가. 씨피유는 이거는 더 이상 좋을 수가 없는 씨피유인데 천육십 삼, 아,
천육십 때문에 혹시 제가 잘 죽나요?
어, 다시 말씀드리면 실력이 없어서 죽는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laughs> 근데 사모님 허락 안 받고 쓰실 수 있는 돈이 얼마쯤 있으시죠?
아, 저게 지금 카메라 켜 있네요.
이만 원?
아무튼 예,
<laughs> 새로 나온 이공육공이나 이런 것들 있죠?
예, 예,
사모님이 보시는 거죠? 이공육공이나 이런 그래픽카드들이 실제 거래가가 한 사, 오만 원짜리 그런 것들이 있어요.
예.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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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더라.
<laughs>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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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걸로, 그런 걸로 가면 돼요. 사만 원, 오만 원 정도로 하는 거고, 이거를 이제 중고로 사면 한 삼만 원에도 달 수 있는 그런 이공육공 이런 게 있어.
예. 오, 마침 있네, 삼만 원은.
이제 그걸로, 예, 어, 그런 게, 그런 게 있으니까.
어, 참 다행이다.
그러면, 아, 오만 원 넘으면 뭐 사모님들 허락 받고 해야 되니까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오만 원 넘을까 봐 걱정했었어요. 그렇죠. 그거는 그렇죠.
이거 음. 컴퓨터를 끌 때마다 무슨 자꾸 에러 메시지가 뜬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
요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은 내가 사용하지 않는 것들을 요렇게 가갖고 예를 들어서 스팀, 스팀도 사용할 때만 켜면 돼요.
어.
클릭해가지고 사용 안 함으로 해버리는 거지.
네.
아주 간단한 거예요. 뭐 미리 분명히 먼저 알고 계셨을 거야.
그, 그, 그럼요.
어, 다 알고 <laughs> 계셨겠지.
뭐 복습은 중요하니까요.
예, 예. 그러면 이런 걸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지우는 방법이 있고 아예 포맷을 해버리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봐서는 포맷까지 할 필요는 없고요.
아, 그래요? 저는 포맷도 생각하고 왔거든요.
예, 요런 거 포맷하면 안에 자료들 다 지워지죠.
자료가 배틀그라운드밖에 없어요.
그러면 요렇게 한번 볼게요. 저기 보면은 체크를 한번 해주시면은
예. 아, 알겠습니다. 요거, 요거 중요하네요. 한번 보세요. 주사용 연령층이 제가 중장년으로 돼 있구나. 어르신 아니고 구매 예상 금액. 어, 여기 F 정도에 써놓겠습니다. 이게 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김경아 씨. 주사용 프로그램 배그 스타
노란지에? 네. 아니, 저희 제 방만. 이 방만? 차단기, 차단기 갑자기 내려가가지고.
투.
지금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어, 보통의 경우에 이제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를 할게요. 아까도 말했지만 저희 매장은 뭐 연예인 특혜 없어. <laughs> 그러니까 연예인 뭐 우선 그런 거 그냥 똑같이 할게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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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디씨도 없어. 똑같이 더, 더 받지도 않을 거야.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 그, 그걸 또, 그것도, 그것도 감사하네요.
음, 음.
예.
지금 제가 보기에 씨피유는 더 이상 손댈 게 없어요.
네.
다른 거는 손댈 게 없는데 램도 괜찮은데 그래픽 카드가 조금 부족한 거는 사실은 맞아요.
네. 네. 하하.
사모님한테 허락을 못 받으셨구나.
사모님들이랑 같이 오신 남편분은 <laughs> 잠깐만, 너무 웃기다.
<laughs> 아니, 아니,
해당되는 곳에 중복 체크해 주시고, 특히 사모님들이랑 같이 오신 남편분들 정확한 상담 후에 잠시 용기를 내요. 원래 <laughs> 나 미치겠네.
아니 이게, 이게
나 이거 왜 못 봤지?
제 컨셉 자체가, 장사하는 컨셉 자체가 뭐 여유가 있다고 해서 더 돈을 많이, 뭐 더 많은 부품을 써라 이런 건 절대 아니에요.
예.
그런데 이제 파워를 하나를 바꿀 거예요.
예. 네.
그 다음에 그래픽 카드를 바꾸는데 그래픽 카드를 혹시 생각하고 오신 게 있으신가요?
김기열이 이제 맨날 하는 게 뭐야? 이공팔공?
이공팔공까지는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그냥 돈을 조금 세이브 하셔가지고 사만 원대나 육만 원 정도대에서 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laughs> 생각을 <laughs> 하고 있어요.
예.
예.
아, 이렇게 해주셔도 너무 친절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댓글로 <laughs> 이게 어디가 하고 너무 하는데,
음, 음. 아니, 많은 협조를 보내주실 거예요.
예, 많은 협조를 해주셔갖고,
비행 시뮬이 컴퓨터, 예, 그게 굉장히 많이 먹더라고요.
예, 리어 플라이트, 예. 예, 그거 해야 되는데 빨리 하려면은 일공팔공 또 필요한 부분이겠죠, 그죠?
이공팔공이요?
예.
어, 부를 수도 있죠. 이공팔공 정도는 달아줘야 스타크래프트도 좀 돌아, 어, 돌아올 수는 있어요.
그쵸. 그래야 저 내 마린이 총도도 한 번 더 쏠 거 아니에요, 걔가.
<laughs> 아, 마린이 스팀팩을 먹었을 때 그 연사 속도가 좀 차이가 있긴 있어요.
있긴 있죠. 솔직히 그거 중요하잖아요.
예, 조금, 예, 조금, 예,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풀숲에 숨을 때도 좀 자연스럽게 숨어 있고.
에스씨비 채굴 속도도 조금은 빨라진다고 들었어요.
그게 중요합니다. 솔직히 임요환도 그 얘기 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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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한이도 저번에 만났는데 이공팔공 써야지 자기도 잘했다.
이공, 아,
자기도 그래야 뭐 옛날에 뭐 박정석이랑 뭐 걔네 자기가 이길 수 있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예, 가장 합리적이면서 뭐라고 해야 되나 조금 이 그런 가격대로 성능이 나오는 거는 이공육공이 맞아요, 지금.
그래서 아, 그렇습니까?
네, 이공육공이 맞고 이공육공에서 이공팔공 사이 사이인데 이 가격이 두 배니까 이게 무슨 뭐 소나타를 할래, 비엠더블유 오이공을 할래 가격 차이니까. 음.
사장님 같으면 어떻게 가시겠습니까?
어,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좀 합리적인 가격으로 가는 스타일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지금 제가 테스트를 해봐도 이공육공이 굉장히 성능이 잘 나와요.
네.
그래서
그렇습니까? 이거 그냥 갖다 바, 바꿔 끼면 되는 건가요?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아, 예, 뭐 이거 잘하죠.
잠깐만.
사장님 예전에 저희가 무료로 나눠주던 마우스패드.
그래픽카드를 직접 장착을 하실 건데, 어, 저희 매장에 룰이, 룰이 있습니다.
네. 네.
다 작업을 끝내고 나서 마지막에 전기를 꽂은 사람이 했는데 안 되면 전기 단수 누른 사람이 잘못한 거야.
네. 네.
알씨를 하셔서 기본적으로 하실 수 있을 건데, 아, 어, 떨면 안 돼, 떨면 안 돼.
어, 왜 이렇게 떨리지?
오만, 오만 원짜리인데 떨면 안 돼.
네. 아, 알겠습니다. 뭐라고 이렇게 떨리냐, 이거? 아, 그렇게 카메라 이렇게 돼 있으니까는 손이 바들바들 떨리네.
아니야.
어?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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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안 찍었어, 안 찍었어, 안 찍었어.
찍었어요. 아니.
여기, 여기 놨어, 여기 놨어, 여기 놨어. 이걸 왜 드세요?
아, 아니, 아니.
손.
깜짝, 깜짝 놀래. 아니, 바-, 죄송해요.
저, 저도, 저도 총, 총 꺼냅니다.
<laughs> 아니, 아니, 순간적으로 몸, 바-, 몸이 반응하네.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조, 조, 조심해.
제가
어, 아, 예, 예.
에이, 에이, 고기 안 닿았어요.
아,
에이.
아, 깜짝 놀랐어. 여기에 그대로 들어가면 돼요. 박스를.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아무, 아무 말도 안 할게요.
네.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유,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빼면은
한 번에 이거 다 꽉 조이지 말고 이게 할 때 이제 자리를 잡을 때까지만.
어, 마, 어, 그렇죠. 정확해요. 안 그러면 나머지 것들 안 들어가지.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딱 자리를 잡았으면 이제부터 꽉 조여주고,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 음. 음, 맞습니다.
별로 없는데 뭔가 다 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것도 원래 하려면 알 대각선으로
그렇지, 대각선으로. 음, exactly.
exactly.
음. 어, 이쪽에 펜 상단에 두 개를 권재관님이 다실 거거든. 그것 좀 달 수 있게 좀 뒤로 꼭 선만, 자리만 만들어줘라. 장, 장착 직접 하실 거야? 달 수 있겠지?
일할 때 사장님 때문에 좀 애로사항도 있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laughs>
응. 솔직한 우리 직원들을 좋아.
예. 요, 예, 아, 그건, 요건 필요 없어요?
아, 요거만 쓰면 됩니다. 네.
일단 에코하고도 에코하고 단체하고 똑같아.
자, 두 개 꼈습니다. 네 개 꼈고.
예.
잘했죠?
스바라시.
예, 예, 예. 오이 됐어. 네.
Mechanical 자, 전기를 켜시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어, 정색하고 눌러서 안 들어오면 <laughs> 누른 사람 잘못이야.
네.
<laughs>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내가 누울 자리 만들어 놔라. 여기 땡깡 피고 누울 자리.
<laughs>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돈다!
지금 잠깐만, 제가 선글라스 끼지 않았는데 까마하네요, 그죠?
안 들어와.
또 전화네.
네. 화면이 안 뜨네. 음, 저기 라, 저 차 한번 가져와 볼래?
가신 것 같은데요?
자는 왜요? 서, 서,
거기 바로 앞에 있다. 일로 잠깐만 와봐. 음.
제가 맞나요?
아니 아까 그래픽카드 누가 꽂았노? 그래픽카드 누가 꽂았노?
누가 꽂았어요?
그래?
권재관님이십니다.
그래픽카드 헐렁하게 꽂혀 있던데 누가 꽂았노? 빨리 자, <laughs> 이 앵글 밖으로 잠깐 부탁드릴게요.
아, 그, 저건가 봐요. 아, 예. 아! 아!
<laughs> 조심해야지. 그래픽카드가 살짝 덜, 덜 꽂혀 있었어요.
네. 아, 그렇습니까?
음, 이쪽 부분이. 그래서 많이들 실수해. 이쪽 부분이 착각 소리가 아까 뺄 때 스크덩 빠지는 거예요.
네.
아까 제가 당황한 것처럼 보이던가요?
솔직히 땀 많이 흘리셨거든요.
아니, 전혀 당황, <laughs> 전혀 당황하지 않죠, 그죠?
지금, 지금 밑에 흥건해요. 네, 밑에 흥건했어요, 아까. 요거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거죠?
음, 네, 이거 저,
쓸데없는 프로그램들 지우는 거. 이제 최신형 컴퓨터를 쓰고 있는 겁니까, 제가?
어, 굉장히, 굉장한 거죠.
그래요?
예.
야, 제일 위에 있는 팬 못 달겠는데?
저는 제, 사-, 개인적으로 이공육공이
네.
야, 근데 밑에 두 개 달리는 것도
꿈의 그래픽카드라고 생각해요. 음, 가격대나 이런 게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그래서 부품 홍보하는 그런 거 아니에요.
음.
알씨도 그런 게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이걸 해보고 싶은데 아주 합리적인 가격대에 나오는 그런 게, 그런 모델들이 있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여기 상단 쿨러 두 개 달았고, 아까 폼 없어졌고, 파워 화이트로 교체를 했고, 음, 예, 제법 나올 거예요.
네. 네. 네, 여기 이제 와, 위로 바람이 나오네요.
음, 그리고, 음, 음.
어, 그 옆에 이거 닫아도 되겠다, 그러면 이제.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집에 이렇게 네 발로 다니는 동물들이 없으면은 문 열어놓고 쓰라고 해요.
간혹 제가 네.
아, 네 발로. <laughs> 이공육공이라고 잡혀 있죠?
네.
음, 오케이. 이제 잘 되실 거예요.
된 겁니까?
오케이. 이제 잘 될 거예요.
아, 사장님 덕에 아무튼 컴퓨터가 사, 새로 태어났습니다. 저 실버 버튼 저거 십만이 넘으면 받는 겁니까?
예, 뭐 운이 좋게 받았어요. 예, 그러니까 제일 과하게, 사실은 과하게 받았죠.
아, 진짜
음.
저거 어디서 살 수는 없어요?
아유, 뭐 잘 되실 거예요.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음, 잘 사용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주 잘 만들었고 아주 잘 오늘 저 흡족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아유, 아유, 먼 길 오셔서 감사합니다. 음.
자, 이제 배틀그라운드 가자! 여러분, 자, 건강하시고요. 나중에 다시 뵙도록 해요. 빠이빠이. 그럼 뭘로 해결하지? 그래픽카드 바꾼 거야?